모든 것은 시작으로부터.
여기서 또다시 실패하면 닥터 X는 우리를 거들떠보지도 않을 거야. 그렇다면 실력 발휘를 하는 수밖에 없겠지? 우리가 녀석들의 본거지로 직접 쳐들어가서 에반킹의 정보를 빼앗아 오자고? 지금으로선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군. 충전 중인 마리 사모한테는 미안하지만 우리끼리 결판을 내자. 즐거운 싸움이 되겠어.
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. 나는 곧 다음 단계로 한 발짝 전진한다. 날 무시한 모든 세계에 이번엔 반드시 본때를 보여주마. <laughs>
이건 에반의 모델이 되었던 미니카야.
에반? 아, 모스톤과 디스크 캐논한테 들은 적이 있어. 너의 첫 번째 친구였지?
맞아. 그래서 이 미니카는 나한테 아주 소중한 보물이야. 우리 아빠는 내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무척 좋아하던 이 미니카를 모델로 삼아서 프랭클린 박사님과 함께 열심히 연구하신 끝에 마침내 메카니멀을 개발하셨어. 만약 이게 없었다면 메카니멀 에반과 만나지도 못했을 테고 이소벨, 리안, 반다인, 또 다비, 다나, 류, 그리고 데미안, 카밀라하고도 친구가 될 수 없었을 거야. 거기다 메카니멀들하고도. 모든 게 이 미니카에서 시작됐다고 할 수 있지.
그렇게 생각하면 왠지 좀 신기해. 모두가 이런 식으로 연결되다니. <laughs>
그렇구나.
데이지.
그럼 메카니멀의 세계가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는 거네?
그런데 데이지가 왜 여기에...
그건 말이야. 그럼 찬이 일행을 한번 찾아볼까?
얼른 가세. 빨리 모두에게 알려야 해. 원래 시간의 흐름이란 건 우리 의식의 산물이고 그 흐름에 저항해 서두르는 건
꽤나 바쁜가 보네.
나는?
나도 급한 볼일이 있어서 그러는데 안내 좀 해줄래? 그렇게 여기까지 안내받았지. 내 입으로 말하긴 좀 우습지만 마리가 곧 공격해올 거야.
마리가?
다들 조심하는 게 좋을걸. 내 감이지만.
그보다 다들 우리 얘기 좀 들어봐.
에반킹에 대해 중요한 걸 발견했다.
뭐라고?
그래, 수수께끼는 언제나 풀기 위해 있는 법이지. 거미줄은 공중에 없다. 모든 것은 시작으로부터. 언뜻 보기에 서로 관계가 없는 것 같은 두 문장을 동시에 검색해 해독한 결과 드디어 하나의 단어를 이끌어내게 됐다. 그건 바로
내가 알아낸 것 같아. 모든 것은 시작으로부터. 지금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인간과 메카니멀의 세계도 그 시작은 바로 너야, 찬아.
내가?
그렇다면 에반 킹은 찬이의 곁, 이 차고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지도 몰라.
마리!
어떻게 여기에...